여보세요라는 곡은 저희들에게 있어서 조금 어, 되게 좋은 곡이죠. 그렇죠? 네, 좋은 곡인데 이천십칠 년에 조금 이제 저희가 역주행으로 이제 처음 많은 사랑을 받게 된 곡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버전으로 이제 우리 러브 여러분들께 조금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좋아하셨나요? 진짜 어, 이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 무대가 더 남았으니까 저희는 무대를 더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희가 어, 여기까지 오기가 좀 시간이 걸렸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매번 매 순간 앨범을 준비할 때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여보세요라는 곡이 역주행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나머지 얘기는
그래서 들어가서 또 본무대에서 저희가 나머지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제 그 저희가 또 새롭게 보여드린 곡이 있어요. 그 Goodbye Bye를 편곡을 해서 조금 새롭게 보여드렸거든요.
그렇죠. 네.
어떠셨나요? 좋았나요? 네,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잖아요. 백호와 렌의 솔로 무대 있었죠?
맞아요.
진짜 어떠셨어요?
어, 저는 진짜 어, 준비를 하면서 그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그 여러분들이 제 파라다이스 무대를 보면서 이 무대가 마치 파라다이스다 라는 생각을 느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네.
어땠어요, 여러분? 멋있었어요? 에이, 너무 작아요. 한 번 더 멋있었어요?
오, REN 잘했나 보네. 네, 그리고 BAEKHO 씨의 솔로 무대도 있었죠. BAEKHO 씨는 어땠어요?
저는요, 어, 이제 가사 전달이 가장 중요한 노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가 아니고요. <laughs> 제 생각이요. 가사 전달이 제일 중요한 곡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원래 음원에 있던 것보다 더 화려함을 좀 덜어냈다 그래야 되나? 네. 더 가사 전달이 더 잘 되게끔. 네.
중점적으로 편곡을 했습니다.
네, 너무 좋았죠? 예, 저도 밑에서 이렇게 렌의 무대와 백호의 무대를 봤는데 솔직히 좀 감동을 먹은 무대들이었습니다.
맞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BAEKHO 무대 옆에서 보고 있었는데 보면서 저도 눈물 날 것 같더라고요. 뭐 감정도 그렇고 그렇게 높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와, 저 어떡하니 <laughs> 무섭겠다.
네.
네, 그런 생각도 하고 이제 했는데 저희가 또 한 가지 얘기를 안 할 수 없어요.
다 그죠? 저 영상 말하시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저 영상이에요.
네. 영상은요, 어, 저희들이 이제 다 각자 그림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그림은 이제 저희 모두가 함께 그린 그림이에요. 네. 네. 어, 네. 그러니까 각자 있어도 모두 함께 그리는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이제 계속 다른 그림을 그릴 거고요. 네. 그런 내용의 영상이거든요. 네. 그냥 알고 보면 더 재밌으실 거라고.
네.
어, 그렇죠.
뭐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계속 음악을 할 수 있고 무대에 설 수 설 수 있는 이유는 이제 다 러브 덕분인 거 알죠? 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네, 앞으로도 이제 매 앨범 이제 나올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더 완벽한 모습, 새로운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어, 이대로 계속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이 층도 잘 보이시나요? 이 층 안녕.
이 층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슬슬 분위기를 한번 이어가 볼까요, 여러분? 소리가 작아요. 더 크게 이어가 볼까요? 어, 지금 여러분들을 보니까 제가 이 생각이 나요. Love 정말 예. 예뻐, let's go!